노후를 힘들게 만드는 특징 5가지. 첫 번째, 경제적 대비 부족. 노후를 위해 충분한 자금을 마련하지 못하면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다. 두 번째, 건강 관리 실패. 젊을 때부터 건강을 챙기지 않으면 노년에 각종 질병에 시달릴 가능성이 크다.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방치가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다. 세 번째, 사회적 관계 단절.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를 소홀히 하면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없어 외롭고 힘든 노후를 보낼 수 있다. 네 번째, 취미 없는 삶. 오로지 일만 하며 살아온 사람들은 은퇴 후 시간 활용이 어려워 무료함을 느낀다. 취미나 여가 활동이 없으면 삶의 의미가 퇴색하고 만족도가 낮아진다. 다섯 번째, 부정적인 사고방식. 비관적인 태도를 가지면 작은 어려움도 크게 느껴지고 쉽게 좌절하게 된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